지금 매립과 관련해서는 재활용하지 아니하는 소각 가능한 폐기물은 사-, 소각하도록 되어 있죠. 소각하도록 되어 있고, 근데 수도권 매립지공사의 가연성 폐기물 반입 규정은 국가에서 정하는 환경부가 정한 지침보다도 훨씬 더 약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환경부에서 만들어진 건설 폐기물 처리 등에 관한 업무 처리 지침, 그러니까 가연성과 관련해서도 대체적으로 건설 폐기물 함유량은 오 퍼센트 이하, 중량 기준으로, 가연성 건설 폐기물 함유량 역시도 중량 기준으로 오 퍼센트 이하가 되도록 되어 있는데, 수도권 매립지공사가 자체적으로 정한 가연성 혼합 반입과 관련된 것은 어, 이십 퍼센트 이상일 경우에만 벌점 정도 주도록 되어 있고, 벌점에 따라서 가산금 하도록 되어 있고, 이십 퍼센트 미만에 대해서는 아예 아무런 제재 사항도 없는 실정입니다. 그러니까 환경부 지침은 수도권 매립지공사에는 뭐 있으나 마나한 상황인데요. 왜 그래, 어, 하나 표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칠 년도에 수도권 매립지공사에 들어왔던 십이만 이천 대 정도에서 위반 대수는 구백 대가 조금 넘습니다. 그러니까 퍼센테이지로 따지면 일 점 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사실은 뭐 별로 위반하는 내용이 없습니다라고 강변할 수 있, 있습니다만, 실제로는 저 일 점 오 퍼센트라고 하는 게 형식상의 점검을 하기 때문에 저거밖에 위반, 어, 위반 대수를 바-, 잡아내지 못하고 있다. 저희가 국정감사를 앞두고 팔월부터 시월까지 실제 현장을 방문해서 업체들의 불법 행위를 좀 점검을 해봤습니다. 다음 거 하나 보여주세요. 저게 그 대체적으로 그 불법과 관련해서는 두 가지 정도로가, 어, 나와질 수 있는데요. 하나는 불법 차고지를 이용한 불법 행위가 있을 수 있고, 하나는, 어, 그 뭐랄까요, 가연성 폐기물 자체를 매립지로 반영시키는 업체를 이용한 불법 행위, 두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저거는 저희가 경기도에 위치한 업체에서 음, 본 건데요. 가연성 폐기물을 매립지로 반입하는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팔십일 뭐라고 하는 차량이 해당 업체에 들어갑니다. 해당 업체에 들어가서 가연성 폐기물을 싣고 매립지로 출발해서 매립지에 도착하는, 매립지로 들어가는 거죠. 그 다음 거 보여주세요. 그 안에서 보면은 저렇게 가연성 폐기물을 폐기물 차량에다가 상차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두 번째는 불법 차고지를 이용한 불법 행위인데요. 불법 차고지가 수도권 매립지공사 가는 길에 저렇게 여러 군데 있습니다. 저희가 가본 곳은 저 노랗게 동그라미 쳐진 곳을 가봤습니다. 이거를 흔히 얘기해서 차고지를 이용한 그 뭐 속칭으로 자기들끼리는 받아치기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가연, 가연성 폐기물 적재함을 어, 매립지 출입이 가능한 트럭으로 옮겨 실어서 매립하게 하는 거죠.
어, 저 업체에 구십일 두 모 차가 입차를 합니다. 저 차는 수도권 매립지공사 출입이 가능한 차죠. 들어가서 놓여있는 박스를 상차를 하고요. 그리고 차고지를 나와서 수도권 매립지공사로 들어가는 내용입니다. 저것은 저희가 시월 달에 가서 찍은 내용입니다. 어, 다음은 저희가 속칭 선수라고 불리는 매립지공사를 출입할 수 있는 운반업체들이 가연성 폐기물 처리업체 찾아다니면서 자기가 가연성 폐기물 처리해 줄 테니까 이리 있으면 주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요즘에 그 매립지 들어가는 악성적으로 그 들어가요? 아, 그 요즘에 그 매립지 들어가는 악성적으로 그 폐기물 값을 어떻게 들어가요?
나도 지금 태산 거 십팔만 원에 빼줬어요, 계속.
네. 그럼 금강 거는
금강 것도 십팔만 원.
통상 일 톤에 분쇄 친 거를
아, 분쇄친 것은 그냥 그 개근비 플러스 운반비 삼십만 원이 나갔어요.
예. 기름비를 그냥 주고, 아, 차도비는 그냥 주고, 그, 그, 운송비랑, 아, 철도 총 팔만 원 정도 하지 않나요?
예. 예. 그렇죠. 칠만 오천 원?
야, 근데 이게 분쇄편도 그냥 갖다 매립을 할 수 있어요?
뭐 상관없어.
상관없어요?
음. 내화벽돌을 싣고 들어가니까 무게가 안 나가가지고 톤수가 앞서가지고 들어갔는데 뭐 이 돈밖에 안 나가버렸대. 그래가지고 지금 난리가 났다고 해가지고 그럼 오십만 원에 합시다. 운반 처리까지. 그러니까 오십에 해주고 자기들도 이렇게 해가지고.
자, 내화벽돌 같은 건 사실 건설 폐기물이니까 처리해야 되는데 오십만 원 주고 퉁 쳤다 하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관리 감독을 해야 되는데 관리 감독이 아니라 저건 뭐냐면은 유착이 의심되는 상황입니다. 이 문제 지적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에요. 서 이사장님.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이천십일 년에 이미 홍영표 의원이 매립지 가연성 혼합 반입 및 박스 바꿔치기에 대해서 지적을 한 적이 있습니다. 수도권 매립지 공사가 제 밥그릇도 못 챙긴다. 이것은 지역 그, 어, 지역의 주민 감시원과 함께 만든 작품이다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인천지방검찰청에서도 불법 반입 매립 사건에 대해서 이미 수사를 해서 대대적으로 불기소를 한 적도 있습니다. 공사가 주민감시원하고 공사 직원이 공동으로 감시를 또는 검사를 하고 있다고 하시지만 하루 평균 한 뭐 구백칠십 대 정도가 들락날락 하기 때문에 사실은, 사실은 뭐 감시가 안 된다고 봐야 됩니다. 감시가. 올해 초에 인천신문에서도 대대적으로 가연성 폐기물 원물이 그대로 폐기물 차량에 실려서 매립지공사로 들어간다라고 하는 게 신문에 나니까 그때서야 다시 매립지공사와 환경부가 부랴부랴 삼월부터 사월까지 특별단속한다고 했습니다. 보여주세요. 저렇게. 대대적으로 특별단속한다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에 대한 특별단속한 결과를 자체적으로 저렇게 평가를 했어요. 수도권 매립지공사에서는. 반입 폐기물의 성상이 상당한 수준으로 향상됐다. 특별단속을 통해서 성상, 성당, 성상이 상당 수준으로 성상이 개선되었음을 알 수 있다. 아니, 대대적으로 특별단속한다고 하는데 누가 바보 아닌 다음에야 특별단속 기간 중에 그 성상을 제대로 평소처럼 불법으로 그렇게 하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죠. 우리 단속하니까 알아서들 하세요라고 하는 건데 이걸 보고 성상이 개선되었다라고 하는 걸 보고 진짜 경악을 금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저희가 공사는 이거 지적만 당하면 주민협의체 뒤에 수, 숨어가지고 주민협의체 결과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저렇습니다라고 하는데, 국정감사를, 그러니까 여러분들 국정감사를 그냥 이번 의원님이 지적하시면 다음, 다음 기수 때는 의원님들이 바뀌시거나 하니까 또 지적당하고, 그러면 열심히 다시 한번 개선책을 마련해 보겠습니다라고 하고 개선 조치했다라고 국정감사 결과 보고서 제출하시고 또 넘어가고 또 다시 다른 의원님들 오시고 또 지적하고 또 개선하겠습니다 하시고 이거를 계속 반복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근본적으로 해결이 안 되고 있는, 어, 어떻게, 어떻게 하실 건지, 어떻게 감독해서 어떻게 잡아내실 건지, 어떤 식으로 하실 건지에 대해서 답변을 좀 해주시고요. 그리고 우리 그 자원순환국장 신성엽 국장께서도 이거 하루 이틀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네, 자원순환 정책관입니다.
예, 하루, 하루 이틀 일이 아니고 실질적으로 환경부가 만든 지침에도 어긋나고 있는 자체적인 그 반입 규정을 또 가지고 있고 한 것들을 어, 본 저희가 종합감사하기 전까지 수도권 매립지공사와 자원순환국에서 만들어서 보고를 해주시고요.
네.
이게 그 중장기적인 대책 중에 하나로는 태울 거는 태워야 됩니다. 왜 자꾸 매립을 하려고 합니까? 안심하고 쓸 수 있는 소각 시설을 어떤 식으로 정비를 하실 건지까지를 포함해서 종합적으로 저희한테 보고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서정원 이사장님 답변 좀 해주시고요. 예, 신 국장님은 들어가셔도 됩니다.
예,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 <clears throat> 어, 공사에서는 그 가연성 건설 폐기물 그 혼합 반입 방지를 위해서 금년 구월부터 건설 폐기물 운반업체 간담회와 그다음에 교육을 이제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정밀 검사 비율을 상향 조정해서 지금 실시하고 현장 하역 검사를 강화하는 한편 어, 근본적으로 이 반입 수수료가 낮기 때문에 이 가연성 폐기물이 자꾸 들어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반입 수수료도 단계적으로 인상을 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이러한 이제 혼합 반입의 근본적인 그 해결을 위해서는 어, 수도권 매립지 안에 이 가연성 폐기물을 골라낼 수 있는 전처리 시설이 예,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이 전처리 시설을 어, 설치할 수 있도록 상계 시도하고 환경부하고 협의를 좀 더 해서 반드시 설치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경기 시도가 아니라 인천시하고 협의를.
<laughs> 예,
다른 아까 우리 신현 이사님께서도 얘기해 주셨는데 어쨌든 근본적인 대책을 잘 하셔서.
예, 알겠습니다.
네, 다음은 설훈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